아그들아, 진실의 방에서 문법 탈탈 털자. 전국에 있는 영문법 초보 또는 중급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한동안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한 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고등학생들 중간고사 준비기간 동안에 고삼까지 시험 준비해준다고 또 영상 만들어주고 올려주고 한다고 굉장히 바빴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과정 중이고, 그래서 문법 강의를 만들지 못해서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자, 그래도 오늘 삼십오 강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강의를 할 테니 잘 들어보시고 문법 공부를 해주세요. 오늘 문법은 독해에서 자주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문법을 파악하시길 바래요. 첫 번째, have 동사 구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부터 먼저 합니다. 주어 hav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have 동사를 흔히 사역동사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머리에서 지우시고 이제 그런 게 필요 없어요. 의미가 없고, 그냥 이 have 동사가 어떻게 문장을 우리가 영작할 때 또는 speaking할 때 사용하느냐, 이거를 보시면 돼요. 자, 이 동사 원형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인데 이 목적어하고 이 동사 원형 관계가 주어와 술어의 관계예요. 다시 말해서 이 동사 원형의 주체가 바로 목적어입니다. 주체. 다른 말로 하면 의미상 주어라 하죠. 그리고 그 행하는 동사가 동사 원형이 됩니다. 그러면 have에 대한 주어는 맨 앞에 문장 주어죠. 그런데 동사 원형의 주어는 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주어는, 주어는 목적어가 이 동사, 이 동사 하도록 부탁하다 이 느낌이죠. 부탁하다. 이런 뉘앙스가 깔려 있습니다. 강압성은 없어요. 그냥 뭐 해달라고 부탁 정도 하는 느낌이죠. 근데 우리가 이제 해석할 때는 부탁하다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 주어는 목적어가 동사하게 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목적어와 동사 원형 관계는 능동적 관계다. 능동 의미, 즉 능동적 관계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옆에 있는 피피가 나올 때는 어떻게 되느냐? 목적어와 피피는 수동적 관계입니다. 역시 피피의 의미상의 주어도 목적어가 됩니다. 그 밑에 두 가지 예문이 있거든요. 하나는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에 나왔던 예문이고 하나는 수능에 나왔던 문장인데, 보시면 Applicant는 지원자들이란 단어입니다. Applicant 단어 배우시고 under eighteen years of age, 십팔 세 미만의 그런 지원자들은 주어죠. Must have. 자, have 동사 나왔습니다. A parent, 다음 sign 나왔죠. Have 동사가 타동사고 parent가 목적어입니다. sign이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입니다. 이게 동사 원형. 그래서 부모님이 sign the volunteer application, 봉사활동 지원서라고 밑에 나와 있죠. volunteer application입니다. 자원봉사활동 지원, 지원서에 sign, 서명하도록 해야 합니다. 뭐 강압성은 아니죠. 그냥 부모님이 해야 된다는 거죠. 십팔 세 미만의 청소년들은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서명하는 주체는 부모님이죠. 부모님이 의미상 주어가 됩니다. 그죠? 자, 느낌이 오시죠? 이런 느낌을 잡으셔야지, 아, have 다음에 parent sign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 이렇게 writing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시험, 학교 시험 같은 경우는 이런 동사 원형을 to sign 써놓고 이렇게 써놓고 밑줄 딱 그어놓습니다. 그럼 틀리겠죠. 안 되죠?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 두 번째 문장에는 또 다른 문법이 또 하나 있어요. to 부정사 나오죠. 그리고 콤마 나옵니다. 이번에도 저희 학원에도 이제 수성구에 있는 능인고등학교 학생들 교과서 시험, 내신 시험 치는데 to 부정사가 나오는데 학생들이 강의를 해보니까 부정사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근데 부정사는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정말로 올바르게 이해하면 굉장히 심플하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런데 학교에서는 과거에 우리가 학교 다녔던 그 시절의 문제를 꼭 반복해서 계속 내는데 좀 문제가 좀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좀 되면 좋겠어요. 그런 게 내 바람이거든요. 왜냐하면 중학교 때 배웠던 문법들의 상당수 고등학교에는 부정사 문법이 안 나옵니다. 서술형에만 동원되고 부정사의 비중이 떨어지죠. 해석할 때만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이제 문제 패턴이 좀 바뀌어져야 않겠나, 내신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to 부정사가 나왔을 때, 자, to 부정사를 이렇게 씁니다. 그 콤마가 찍힙니다. 보통 콤마를 찍어요. 그리고 주어 동사로 이래 나오거나 아니면 동사 원형이 명령문식으로 나옵니다. 이때 to는 so as to, in order to입니다. In order to. 이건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이죠. 뭐뭐 하기 위하여.
아시겠죠? 뭐뭐 하기 위하여. 동사하기 위해서 주어는 뭐뭐 한다. 또 동사하기 위해서 뭐뭐 해라. 이런 식으로. 그럼 discount는 할인이잖아요. 할인을 받기 위해서, 맞죠? Visitors, 방문객들은 must have. 자, have 동사 보이죠? Their parking tickets, 그들의 주차권이죠. Parking tickets는 그들의 주차권이 목적어입니다. 이게 목적어죠. Stamp는 원래 도장을 찍다거든요. 근데 이게 피피예요. 피피. 도장이 찍혀지도록 해야 됩니다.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뜻이죠. 우리말 때 도장을 받아야 된다 뜻인데 must have their parking tickets stamped입니다. At the visitor information desk, 방문객 안내소, information desk는 안내소죠. 방문객 안내소에서 도장을 받아야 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their parking ticket이 stamped에 대한 의미상 주어죠. 그래서 수동적 관계이기 때문에 피피가 맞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문장을 잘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문장이 쉬운 문장이든 짧은 문장이든 긴 문장이든 간에 일단은 포인트는 have 목적어 동사 원형이냐 have 목적어 피피냐를 찾아내는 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자, 주어 다음 목적어 다음에 그 다음에 hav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나와요. 위하고 다릅니다. 이때 to 부정사는 상당히 많이 씁니다. 이거는 이 번 공식은 상당히 많이 써요. To 부정사가 이렇게 앞에 목적어를 뒤에서 꾸밉니다. 부정사는 무조건 뒤에서 꾸미지 앞에서 꾸미는 건 없어요. 다시 한번 더, to 부정사는 명사나 대명사는 무조건 뒤에서만 꾸미게 되어 있어요. 앞에서 꾸미는 경우는 없습니다. 영어에서. 해석할 때는 동사할, 동사하려는, 동사할 수 있는 이렇게 보통 해석을 많이 합니다. 주어는 동사할, 동사하려는, 동사할 수 있는 목적어를 가지고 있다. 이때 have는 가지고 있다 뜻입니다. 가지고 있다. 자, 이천이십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문제인데 each of our students, 우리 학생들 중 각각은 will have the opportunity입니다. 자, opportunity는 잘 기억하세요. to 부정사와 굉장히 친하게 붙어 다녀요. 이렇게 수식하죠. Their musical abilities, 그들의 음악적 능력, 재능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될 거다. 이런 뜻이죠. 개발할 수 있는. 됐죠? 이렇게 해석합니다. 근데 이거를 가지고 이 자리에 develop을 쓴다. 그럼 아까 위에 적어놓은 공식과 헷갈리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이것도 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서술형에도 나오고 문법적으로 이 부분을 또 많이 묻습니다. have 동사. 다음에 지금 적혀있는 게 이게 주로 많이 나오는 것들이에요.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 어려움, 힘듦, trouble, 문제, 문제들 이런 식으로 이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아이엔지가 나옵니다. 그럼 해석할 때는 주어는 요 동사, 동사 하는데 또 하는데 있어서 목적어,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 해도 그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그리고 내가 하나, 제가 하나 말씀드린 이게 뭐 동명사니 부정사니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아이엔지가 오는구나. 너무 편하잖아요. 쉽게 가세요. 쉽게. 괜히 문법을 잘난 척하면서 복잡하게 가지 말고 쉽게 가야 됩니다. 저도 쉽게 여러분한테 설명해 준다고 강의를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가진 능력에서 최대한 쉽게 가는 겁니다. We should have difficulty interpreting the emotions expressed in culturally unfamiliar music. 좀 복잡하고 어렵다고 느껴질 거예요. 우리는 자, have 나왔죠? 이 단어 보이죠? 여기 보이죠? 어려움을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어려울 거야. 이때 should는 추측의 should입니다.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가 아니고 추측을 나타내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should입니다. 가지고 있을 거야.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거야. 어려울 거야. 이런 뜻이죠. 그 다음 interpreting 할 때 ing 나오죠. interpret는 해석하다. 해석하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해한다는 뜻. 왜냐 감정을 해석하는 게 아니고 감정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석할 때는 이해한다라고 우리가 해서 원래는 interpret 해석하다로 주로 많이 쓰거든요. Expressed in culturally unfamiliar music이죠. 문화적으로 부사죠. 자, 이게 unfamiliar 꾸밉니다. 형용사. 친숙하지 않은 그런 음악 속에 자, express가 표현하다란 타동사입니다. 잘 들으세요. 표현하다. 근데 ed가 붙어서 표현된 피피죠. 문화적으로 친숙하지 않은 음악 속에 표현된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려워요. 아직까지는 초급분들은, 중급분들은 조금 이해가고 고급자는 쉽게 이해갑니다. 당연하다고 느껴지죠. 타동사의 피피된 목적 없습니다. 문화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음악에 표현된 감정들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게 될 거다. We should have. Should가 무조건 해야 한다 뜻도 있지만 추측 의미도 있다는 것도 잘 챙겨 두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했죠. 다시 한번 살펴보면 have 목적어 동사 원형 구조, have 목적어 피피 구조 서로 비교해야 되고 그 다음 이거를 have 목적어 to부정사냐, have 다음에 어려움이란 단어, trouble, 문제란 단어 나오고 ing 나오는 거와 비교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get 동사입니다. get 동사는 뭐뭐 하게 하다 그런 느낌이죠. 뭐뭐 하게 하다.
주어는 목적어가 to부정사게 하다. 요때는 to부정사를 반드시 써야 돼. 이런 경우는. 그리고 이 두 개의 목적어와 to부정사의 경우는 능동관계입니다. 능동관계. 왜냐하면 이 목적어 의미상 주어거든요. to부정사에. 그래서 to부정사가, 아, 목적어가 to부정사를 직접 하는 거죠. 목적어가 to부정사를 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능동관계. 자, 피피는 당연히 얘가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래서 수동관계다. 이해되시죠? 자, 일 번 문장. My mother got me to straighten my room up이죠. 자, get 동사 과거형 나왔죠? 목적어 나왔어요. to 부정사 나옵니다. 여기서 straighten 다음에 up, straighten up 하는 거는 정돈하다입니다. 정돈하다. 내 방을 정돈하다죠. 나의 어머니가, 어머니께서 내가 내 방을 정돈하도록 하겠다. 정돈하게, 말, 정돈하라고 말씀하셨다. 뭐 이런 느낌이죠. 정돈하라고 하셨다. 우리말로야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잖아요. 결국 시킨 건 어머님이고 나한테 내가 해야 되는 거는 내 본인이죠. 방을 정돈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네 방 좀 정돈하지 그래? 이런 느낌이죠. My mother got me to straighten my room up이죠. 아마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경우가 많을 거예요. 집에서. 저도 그렇고 많은 학생들이 집에서 어머니들이 방 좀 치워, 정돈 좀 해, 너무 지저분해 이런 말을 자녀들에게 많이 하실 거예요. 자, one day 어느 날 last summer 지난 여름 어느 날. 자, when I was in the bathroom이죠. 내가 화장실에 있었을 때, 이거는 시간부사절이죠. 시간부사절, 우리가 배우던 거 시간부사절. when은 뭐 할 때, the lock on the door. 자, 문에 있는 그 열, 그 자물쇠죠. 잠금장치죠. 이것이 jam, jam은 기계 등이 움직이지 않게 되다는 뜻이죠. jamed는 고장이 났다. 이 말입니다. I couldn't get it unlocked, however hard I tried. 이 부분이 좀 어려워요. 자, however 이란 단어는 부사입니다. hard란 단어는 부사로 우리, 우리말로 하면 열심히라는 뜻이에요. Try는 시도하다, 노력하다는 단어입니다. However이 hard를 수식합니다. 그냥 이 정도는 이해만 있어요. 나중에 또 이걸 본격적으로 다루는 그런 강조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아무리 열심히 애를 써도 이 말이죠. 아무리 애를 써봐도 이게 however hard I tried입니다. 이런 표현을 할 때 이대로 영어 쓰면 됩니다. However hard I tried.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봐도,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를 써도 Get 동사 보이시죠? 그 다음 it은 위에 있는 문에 있는 잠금장치입니다. 이게 unlocked가 lock이 타동사로 lock이 타동사로 잠그다거든요. 잠그다. locked 하면 잠궜다는데 이게 피피가 되면 잠겨진인데 un이 붙어갖고 unlock은 열다죠. 반대말이 unlock이죠. 타동사 열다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 문에 있는 그 자물쇠, 잠금장치가 열려지게 할 수가 없었어요. get 목적어 피피 구문이죠. 그죠? 쉽지가 않죠. 그죠? 또 문장이 복잡하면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get 목적어 피피 구문. 목적어 의미상 주어라는 건 그걸 주어로 놓고 이게 직접 하는 건지 그 반대 이게 어떻게 되어지는 건지를 생각하시면 능, 능동, 수동을 잘 이해하실 거예요. 일단 공식은 일단 외워놓고 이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공식도 모르는데 이해를 할 수 없잖아요. 됐죠? 그래서 get 목적어 to부정사는 목적어와 to부정사는 능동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거는 목적어가 동사를 하는 경우고 get 목적어 피피 구조는 수동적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목적어가 피피 되어지는다. 피피 되어진다. 이런 의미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형식 구조 have 동사, get 동사를 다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무제가 누구냐? 문법 해결사야.